반갑습니다. 토끼네화분입니다. 토끼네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날씨가 무척 덥습니다. 저도 지금 이제 오후 시간이라 에어컨을 켜고 있는데요. 아주 날씨 덥네요. 네, 오늘 토끼 난상 차림은 이렇게 옛들분으로 해봤습니다. 예뜰분 또 이렇게 입고가 됐는데요. 요 아래 요 밑 앞에 있는 아이 콩분이에요. 주물럭인데 정말 예쁩니다. 이렇게 예쁠 수가. 주물럭이라 훨씬 더 예쁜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또 14,000원짜리 이렇게 위에 프릴 달린 거 있는데 그 아이 또한 예쁩니다. 오늘 이 아이들하고 해서 또 두루두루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 보실게요. 첫 번째 아이로는 이 아이 주물럭이로 이렇게 왔습니다. 주물럭 이 아이가 <laughs> 꼬마분이에요. 미니분, 콩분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와, 주물럭이라 너무 예쁩니다. 예쁘고요. 기존의 아이들은 이렇게 그냥 밋밋하게 깔끔하게 왔잖아요. 이제는 이 아이를 제가 하도 많이 팔아서 이 아이는 별로 흥미가 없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주물럭이 있어서 와, 정말 너무 예뻤습니다. 이 아이는 원형이지만 살짝 이렇게 높이가 있는 아이인데요. 사이즈 보시면은 6 나옵니다. 높이는 7 나와요. 네, 요런 아이가 비슷하게 생긴 아이가 3개 있죠. 사각도 3개 있는데요. 3개 중에서 이 아이는 크고 이 아이는 또 작아요. 2개가 더 작습니다. 주물럭이다 보니까 사이즈를 똑같이 못 맞추죠. 모양도 조금씩은 다 달라요. 이렇게 보시니 5.8 나옵니다. 여기는 6.2 나오고 높이는 6.4, 6.5 이렇게 나온 아이 사각 이 아이는 사이즈 조금 더 크고요. 요거는 살짝 더 작아요. 5.5 나오고 여기는 5 나오고 높이 6 이렇게 나옵니다. 네, 이 아이도 아마 똑같을 거예요. 5.5, 5 나오고 이 아이는 6.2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laughs> 다 각각이라 너무 재밌고 너무 예뻐요. 아주 액지 있습니다. 8,000원씩입니다. 6개, 68, 48, 6개에 48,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왔습니다. 이 아이는 더 커요. 네, 주물럭이다 보니까 이 아이는 더 사이즈가 요 들어온 중에서 이 아이 두 개가 사이즈가 제일 커요. 근데 요거는 또 여기 이렇게 복주머니처럼 해주셨고, 복주머니 스타일에서 여기는 오므렸고 이 아이는 살짝 전쪽을 바깥쪽으로 벌려준 아이인데요. 너무 <laughs> 예쁩니다. 사이즈가 7.5가 나오고 높이는 7 나와요. 네, 이 아이도 작은 아이도 8,000원, 이렇게 큰 사이즈 8,000원 그렇습니다. 이 아이는 모양새 더 예뻐요. 이렇게 예쁩니다. 이 아이는 진짜 완전한 그 복주머니 스타일이죠. 사이즈 7 나오고 높이는 7.5 나옵니다. 이렇게 있죠. 이 아이 두 개가 제일 크다고 했죠. 그리고 이 아이 두 개. 네, 이 아이 두 개 또 사이즈가 비슷합니다. 예, 이 아이는 6 나오고 높이는 6.5.
<laughs> 칼라 되게 예뻐요. 와, 정말 느낌있고 예쁩니다. 6.5 나오고 높이는 이 아이 6.5, 네, 이렇게 나오고 이 아이 두 개는 또 작아요. 이 아이 두 개는 여기에 띠를 둘러서 리본처럼 만들어 주신 건데요. 두 개를 여기다 넣었습니다. 이렇게 두 개를 넣었는데요. 사이즈는 6.9, 높이는 6 나옵니다. 네, 요 정도 잴게요. 네, 요렇습니다. 상당히 예쁩니다. 요렇게 6개에서 이 아이도 48,000원입니다. 이번 아이는 이렇게 올망졸망해서 키 사이즈가 똑같아서 여기는 그냥 7개를 한번 해봤습니다. 요렇습니다. 너무너무 예뻐요. 네, 요렇게 7개를 해봤는데요. 네, 사이즈 요렇게 3개는 모양새가 비슷하고 요 아이는 복주머니 스타일에 앞에서 리본 띠 하나 둘러서 리본 했는데 요 아이는 그냥 동그랗게 두르기만 했습니다. 요런 아이들 정말 예쁘거든요. <laughs> 네, 요 아이도 정말 예뻐요. 그래서 키 사이즈 비슷하길래 요렇게 비슷한 아이끼리 7개 한번 해봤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나머지 아이들은 키 사이즈가 안 맞아서 그냥 여기다 7개를 넣었어요. 5.5 나오고 높이는 6 나옵니다. 하나만 잴게요. 요렇게 해서 7개, 7, 8에 56, 7개에 56,000원입니다. 네, 요번 아이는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네, 요 아이 3개도 8,000원짜리예요. 근데 8,000원짜리에 요 디자인이 하나가 들어있더라고요. 네, 요거는 그냥 밋밋한 거죠. 네, 밋밋한데 또 높이가 있습니다. 7 나오고요. 높이 7.5 이렇게 나와요. 요 아이 8,000원짜리입니다. 하나 있죠? 네, 요 아이는 사이즈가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요 아이는 복주머니 스타일인데 아주 예쁘고 요 아이 또한 이렇게 느낌 있는 아이인데 두 개 다 8,000원짜리예요. 6.5 나오고 높이 7 나옵니다. 요 아이는 요거죠. 네, 사이즈 7 나오고요. 높이는 6 이렇게 나옵니다. 네, 8,000원짜리 3개 있습니다. 요 옆에 있는 아이는 14,000원짜리예요. 네, 제가 지난번에 요 디자인으로다가 18,000원짜리 보여드렸죠. 지금 14,000원짜리가 입고가 됐고요. 사이즈 8.5, 높이도 8.5, 요 아이 바디는 노란 색깔입니다. 여기는 9 나오고요. 높이 9.5 이렇게 나옵니다. 8,000원짜리 3개, 14,000원짜리 2개 이렇게 해보니까 52,000원이에요. 네, 2,000원 꼬리 잘라내고 50,000원에 드려봅니다. 이번 아이는 요거죠. 네, 이 아이 8,000원짜리죠. 8,000원짜리 앞에서 제가 계속 보여드린 아이는 주물럭 부분 8,000원짜리. 요거는 그냥 밋밋한 아이, 그냥 깔끔하면서 입구가 넓은 아이. 네, 이렇습니다. 8.5 나오고 높이는 7, 6.5, 6.5에서 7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네, 이 아이 이렇게 5개 있습니다. 이 아이도 사이즈는 조금씩은 달라요.
7.5 나오고 요거는 높이가 더 작아요. 사이즈가 이렇게 봐도 확연히 좀 작죠. 요 아이는 6.5 이렇게 나오는데요. 58 44만원이네요. 필요하신 분 요 아이 딱 한 세트 있으니까 가져가십시오. 5개에 4만원입니다. 이번 아이는 높은 분 롱분입니다. 롱분 굉장히 예쁘네요. 요 예뜰분은 장점이 그냥 편안함을 주는 것 같아요. 화려하지도 않으면서 은은한 매력에 또 그냥 편안함을 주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가 또 무광이잖아요. 무광이기 때문에 더 매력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외경입니다. 8.5, 내경입니다. 7.9, 높이는요 15 나오는 이런 아이인데요. 이렇게 편안합니다. 그리고 소박한 느낌이 들죠. 예뜰분은. 네, 이렇습니다. 26,000원짜리 두 개씩 한번 가볼게요. 이 아이가 좌측이고요. 우측은 이렇게 푸른 계열로 해봤고 좌측은 이렇게 붉은 계열을 해봤는데요. 네, 좋습니다. 어느 걸 가도 다 예뻐요. 26,000원짜리 두 개 2,000원 꼬리 잘랐습니다. 두 개에 5만원씩 드려볼게요. 좋으신 걸로 좌우 써주십시오. 이번에는 이렇게요. 이렇게 왔습니다. 요 아이 두 개는 모양새가 요거하고 다르죠. 네, 요 아이 모양새가 딱 두 개가 있더라고요. 네, 요 모양입니다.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는 9.5, 높이는요. 높이는 14.5 이렇게 나온 아이죠. 네, 이렇게 요 아이는 26,000. 아, 그렇구나. <laughs> 깜짝이야. 네, 요 아이 26,000원, 26,000원입니다. 꽃은 똑같네요. 꽃은 똑같은데 요 아이가 살짝 진하고 요 아이가 살짝 흐린데요. 아주 예쁩니다. 편안해 보이고요. 요 아이는 또 꽃이 이렇습니다. 네, 꽃이 이 아이도 똑같은데 칼라만 다르네요. 이렇게 해봤습니다. 여기서 좋으신 걸로 좌우 써주십시오. 이 아이도 가격은 똑같습니다. 26,000원, 두 개 하시면 52,000원, 2,000원 꼬리 자르고 5만원씩 드려봅니다. 네, 롱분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네, 나머지는 또 다음에 보여드리기로 하고, 이렇게 몇 세트나 하나, 둘, 예, 세 세트, 네 세트 보여드리는데요. 네, 이렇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푸른 계열이 하나가 있네요. 푸른 계열이 바디 색깔 말씀드리는 겁니다. 푸른 계열의 이 아이는 노란색 장미. 요즘 장미가 한참이죠. 예쁩니다. 이렇게 세트 가보고요. 여기는 여인의 뒷모습도 하나 있네요. <laughs> 여기 화관을 썼네요. 아주 예쁩니다. 뒷모습으로 이렇게 갈게요. 이 아이는 바지 다 흰 색깔인데요. 위에서 꽃이 아래로 내려오는 이런 느낌이고요. 여인하고 이렇게 묶어봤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묶어봤습니다. 여기서 좋으신 걸로 좌우 써주십시오. 가격 동일합니다. 사이즈 동일해요. 두 개에 5만원씩 드립니다. 네, 이번 아이는요, 사이즈가 또 좀 넉넉한 아이인데 가격이 너무 괜찮아요. 근데 바디 색깔은 어떻게 보면 노랑단이고 연한 옥색깔로 되어 있는 이런 아이입니다. 이렇게 넉넉하고요. 사이즈가 13 나옵니다. 높이는 11.5 이렇게 나옵니다. 네, 이 아이 하나 있죠.
칼라가 똑같습니다. 근데 여기는 야옹이가 있습니다. 컵 속에 고양이 있고 참새 있고 예쁘죠? 네, 이렇습니다. 사이즈 아마 비슷할 거예요. 13 나오죠? 높이는 똑같네요. 높이 11.5 이렇습니다. 네, 이렇게 두 개 묶어 가볼게요. 이 아이도 26,000원짜리. 네, 이 아이도 두 개에 5만원 드려봅니다. 26,000원짜리는 이렇게 딱 두 세트. 여기는 바지 색깔 하얀 색깔이고요. 장미 색깔은 연한 옥색깔, 그리고 여기 바지 색깔은 주황 색깔이면서 이렇게 꽃으로, 화려한 꽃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 비슷비슷할 거예요. 이 아이도 다 선물내거든요. 네, 이렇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 아이도 두 개에 52,000원, 꼬리 자르고 두 개에 5만원 드려봅니다. 네, 이번 아이는 요겁니다. 이 아이는 14,000원짜리예요. 14,000원짜리인데 모양새 정말 예쁘네요. 네, 요런 아이들은 그냥 여기를 오므려 줬잖아요. 프릴로 만들어 줬습니다. 목대는 아이 심어도 되겠고 조그만 국민이 그런 아이들 식재해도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네, 여기에 한번 짚고 넘어갈게요. 요런 데 보면은 살짝 유약이 두꺼운지 여기, 네, 맞습니다. 유약이 살짝 두꺼워서 살짝 갈라짐 현상 같은 거 있는데요. 요런 거는 그냥 자연스러우니까 그냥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눈에 보이네요. 네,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사이즈 8.5, 높이는 때로는 10 나오고 때로는 9 나오고 이렇습니다. 요런 아이들은 높이가 9 나오고 요런 아이들은 10 나오네요. 요거 보십시오. 꽃 한 송이 딱 내려와서 여기 참새 너무 예쁩니다. 요런 아이도 또 입구가 더 커 보이네요. 그쵸? 9 나옵니다. 요렇게 큰 게 있으면 작은 것도 있습니다. 이런 거는 순물레기 때문에 늘 말씀드리잖아요. 순물레는 그렇게 조금씩은 차이가 난다고. 네, 요렇습니다. 이 아이 가격 한 개당 14,000원이에요. 4개씩 한번 묶어서 가볼게요. 네, 그럼 제가 3개를 묶으려고 하니 택배비 나오고 해서 4개 갑니다. 이렇게 해서 56,000원에 드려볼게요. 이번 아이는요, 칼라를 다 섞어봤습니다. 네, 거의가 바디가 흰 색깔이 많은데요. 여기는 요 색깔이 하나 있어서 섞어보고요. 여기는 옥색깔, 요거는 노란 색깔인데요. 칼라가 많이 옥색깔에서 환한 게 아니고 노란 색깔이라서 아주 환한 게 아닙니다. 전부 다 색상이 다운된 색깔이라서 칼라가 고급집니다. 사이즈 비슷비슷해서 안 재고요. 요런 아이들은 또 사이즈가 엄청 커요. 근데 주황 색깔이라도 흐린 주황 색깔이기 때문에 그냥 편안함을 주는 그런 칼라입니다. 요 아이는 또 사이즈가 크네요. 네, 9 나옵니다. 앞에서도 사이즈 큰 게 9 나왔고 높이도 9 이렇게 나왔습니다. 작은 거는 여기에는 지금 높이도 다 똑같네요. 네, 요런 아이들은 또 여기 목이 또 더 길어요. 그렇기 때문에 또한 또 예쁩니다. 네, 요 아이도 요렇게 4개를 하시면은 56,000원입니다. 요번 아이는 요렇게요. 요 아이들 14,000원짜리 많지 않아요. 여기 지금 온 게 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런 사이즈 필요하신 분은 있을 때 가져가신 게 좋아요. 이런 아이들 지금 베란다에서 사용하기 딱 좋은 그런 아이거든요. 사이즈 좋죠. 가볍죠. 편안하죠. 네, 이렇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또 그냥 여기다가 프리를 안 주고 이렇게 해서 여기다 하나를 또 뭘 액세서리 달아갖고 이런 느낌으로 디자인을 주셨네요. 아주 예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입구가 조금 더 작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7.5 나오고 높이 9 이렇게 나옵니다. 이런 아이들은 8 나왔죠. 8에서 8.5 때로는 9까지 나왔는데요. 8.5 나오고 높이는 9 이렇게 나옵니다. 네, 이렇게 갑니다. 편안합니다. 4개 해서 56,000원입니다. 네, 여기까지 가봅니다. 이 아이는 여기까지 가볼 건데요. 이 아이 두 개는 또 위에 프릴이 없이 이렇게 요런 아이입니다. 요거는 해바라기 그려주셨는데요. 이 아이 칼라는 살짝 옥색깔 해서 이 아이 사이즈는 9 나오네요. 높이 10 나옵니다. 이 아이 두 개 사이즈 좋죠. 요 아이들은 다 사이즈 더 커요. 이 아이는 9.5 나오고 높이도 10 나옵니다. 이 아이가 살짝 네, 9 그래도 나오죠. 높이 9 이렇게 나옵니다. 네, 요번에 아이들은 또 사이즈가 크네요. 크면 큰 대로 작아도 아주 예쁩니다. 귀엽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아이도 56,000원에 드려볼게요. 이제는 이 사이즈는 끝났습니다. 네, 요겁니다. 요 아이는요, 요렇습니다. 28,000원짜리인데요. 요게 식재 놓으면 굉장히 예쁜가 봐요. 한 언니분 계속 요거를 기다리고 계신데, 네, 요런 아이입니다. 28,000원짜리고요. 요거는 과일 같기도 하고 꽃 같기도 하고 그런데요. 이렇게 두 개 한번 묶어보고요. 사이즈 보실게요. 12.5, 높이 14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바디는 흰 색깔로 같이 갑니다. 이렇게 두 개 묶어서 요 아이는 28,000원, 28, 16, 56,000원. 두 개에 56,000원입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왔습니다. 요게 24다 보니까 요 아이가 허베 큰데요. 네, 바디 노란 색깔로 왔고요. 요렇습니다. 하나는 꽃이 위에로 있으며 여기는 이렇게 가운데로다가 꽃이 모여 있는 아이인데요. 어디 이렇게 사이즈 높이 한번 보실게요. 높이 14, 이 아이는 15.5, 1.5가 큽니다. 네, <laughs> 이렇게 봐도 얼뚱이 크네요. 커도 작도 가격은, 작아도 가격은 같습니다. 두 개, 이 아이도 56,000원입니다. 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아이까지인데요. 하나는 이렇게 자작나무가 있네요. 네, 여기는 자작나무가 있습니다. 요즘 자작나무 <laughs> 예쁘죠? 저희 집에서 지금 자작나무를 심어놔갖고 지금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는데요. 네, 요런 아이입니다. 네, 이렇게 같이 갈게요. 그래서 이 아이도 56,000원에 드려요. 네, 이번 아이는요, 요 아이는 플로아 수제화분인데요. 플로아 수제화분 이렇습니다. 가볍습니다. 가벼운데요. 이 화분이 만드신 게 굉장히 정교합니다. 이렇게 정교해요. 아주 예쁩니다. 사이즈 보실게요. 9.5 나오고 높이는 10.5 이렇게 나와요. 네, 이 아이는 무슨 꽃일까요? 네, 이런 꽃입니다. <laughs> 여기는 제가 이렇게 식재를 해놨는데요. 이름을 모릅니다. 이름 몰라요.
<laughs> 꽃을 폈었는데, 네, 이렇게 식재를 해놓은 지가 오래돼 갖고 아이들이 뿌리 내리면 확실하게 내렸습니다. 요거 이렇게 드릴 거예요. 요렇게 해서 요 아이가 38,000원입니다. 38,000원 두 개 하시면은 76,000원이에요. 76,000원 요렇게 가고요. 요 아이는 요렇게 갈 겁니다. 네, 여기서 좋으신 걸로 좌우 써시면 되겠는데요. 같은 아이 같아요. 네, 같은 아이 제가 농장에서 사다가 조그마한 아이 식재해 놨던 것 같습니다. 네, 이 아이도 짱짱하니 이렇게 뿌리 다 내려갔고요. 네, 이렇게 이 아이도 사이즈는 같아요. 9.5 나오고 높이 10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여기서 요 모양이 좋으면 요거로 가져가시고 요 노란 꽃이 좋으면 노란 꽃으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요 저 다육이 식재 한 채로 보내드릴 거예요. 해서 38,000원짜리 두 개 다육이 포함해서 76,000원에 드려볼게요. 난자자리입니다. 이 아이 난자자리인데요. 네, 요런 아이들 지금 목된 아이 식재할 수 있는 요런 아이잖아요. 아주 예쁩니다. 네, 이 아이 지금 자옥 백금을 에오니엄 종류잖아요. 이 아이가. 네, 이렇게 깨끗한 색상에다가 요렇게 분홍 색깔 물든 아이를 식재해놨는데 너무 예쁩니다. 아주 금상첨화죠. 네, 이렇게 예쁜 아이죠. 이 아이 가격은 난자자리 이 아이가 5만원짜리예요. 네, 5만원짜리 이렇습니다. 사이즈 보실게요. 사이즈는요 11 나옵니다. 높이는요 14 나와요. 네, 이 아이도 11 나오고 높이 14 이렇게 나오는 아이인데, 요거는 이렇게 액세서리 하나씩 달린 거는 그냥 똑같이 맞출 수 있으면 맞춰 드리는데 똑같은 게 맞출 수 없으면 그냥 이렇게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식재해 보십시오. 너무너무 예쁩니다. 이 아이 가격은 한 개당 5만원짜리예요. 이 아이는 5만원짜리, 이 아이는 4만원짜리인데요. 네, 이렇게 이 아이는 4만원짜리입니다. 일단 5만원짜리 먼저 보여드리고요. 5만원, 5만원 하면은 10만원이에요. 물론 낮게 가능합니다. 한 개 가면은 5만원씩 드릴 겁니다. 두 개 가져가시는 분께는 85,000원에 드릴게요. 두 개에 85,000원 드려보겠습니다. 네, 이번 아이도 같은 가격대에 같은 아이 난자자리인데요. 앞에서는 하얀 백색을 보여드렸다면 이 아이는 요 컬러입니다. 삼색깔이죠. 하늘과 바다 같아요. 굉장히 예쁘죠. 5만원짜리에도 요 사이즈는 높이는 차이가 나는데요. 그런 거는 수제다 보니까 조금씩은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요 난자자리, 특히 요 난자자리 흙을 굉장히 좋은 거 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굉장히 잘 자라요. 굉장히 잘 자랍니다. 저렇게 식재 놓은 거 보십시오. 아주 병 없이 깔끔하게 잘 자라고 있는데요. 요것도 그러네요. 여기 보시면 여기가 뒤에가 볼록 튀어나왔습니다. 그만큼 요런 아이들은 물 빠짐이 좋다는 거예요. 사이즈 보실게요.
사이즈는 10.5가 나오고 높이 15.5 나옵니다. 네, 요거는요. 요 아이는 11 나오고 높이가 살짝 작죠. 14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네, 요렇습니다. 요것도 물론 낮게 판매 가능합니다. 두 개 하시면 10만원이에요. 요 아이도 각 5만원짜리니까 두 개 가져가신 분께는 85,000원에 드리고 하나를 가져가시면 5만원에 드립니다. 네, 이 아이는 이제 4만원짜리예요. 앞에서 5만원짜리 보여드렸잖아요. 그쵸? 요렇게 이 아이는 5만원짜리, 요건 4만원짜리인데요. 사이즈 차이 많이 나죠? 네, 사이즈 보실게요. 11 나오고 높이가 11.6 정도 나오네요. 이 아이는 12 나오고 그러는데요. 이 아이 가격 각 4만원짜리입니다. 네, 요런 아이들도 충분히 저 아이 심을 수 있습니다. 8만원이죠. 8만원짜리 이 아이는 7만원에 두 개에 7만원 드리고요. 낮게 가져갈 때는 4만원씩 드립니다. 오늘의 마지막 영상입니다. 오늘 마지막 영상은 이 아이로 할 거예요. 네, 앞에서 보신 아이, 이 아이는 5만원짜리였어요. 이 아이는 5만원짜리 보여드렸죠? 네, 사이즈 큽니다. 이 아이는 4만원짜리예요. 사이즈 보실게요. 사이즈 10.5 거의 10 나옵니다. 높이 12 나오고 높이 12 나와요. 네, 4만원짜리인데요. 예쁩니다. 요런 삼색깔 아주 예뻐요. 식재해 놓으면 아주 그만이거든요. 네, 이 아이도 하나 가져가시면 4만원, 두 개 가져가시면은 8만원이잖아요. 7만원에 드리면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또 찾아뵐게요.